트로트 가수 새해 첫 번째 유튜브 구독자 랭킹 Top 서른 발표. 일 위는 무엇? 역대 최대 팬덤에 모두가 놀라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새해가 시작되면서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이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플랫폼으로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자신의 신곡과 활동 영상들을 이곳에 업로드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과 현역 가왕 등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큰 인기를 끈 가수들이 유튜브 구독자 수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순위를 발표해보겠습니다. 임영웅 일 위. 유튜브 채널 임영웅. 트로트 가수의 정상에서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는 임영웅 씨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백육십구만 명으로 단연 일 위를 차지하며 대세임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정동원 이 위. 유튜브 채널 정동원 티비. 정동원 씨는 선한 영향력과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유튜브 구독자는 칠십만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요요미 삼 위. 유튜브 채널 요요미. 요요미 씨는 상큼하고 발랄한 이미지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구독자는 육십오만 육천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장윤정 사 위. 유튜브 채널 도장티비. 장윤정 씨는 미스터 트롯 시즌 삼에서 마스터로 활약하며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육십사만 천 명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홍진영 오 위. 유튜브 채널 쌈바홍. 홍진영 씨는 사랑의 배터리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후 지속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는 사십팔만 삼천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찬원 육 위. 유튜브 채널 이찬원. 이찬원 씨는 최근 활기차고 건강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유튜브 구독자는 사십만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리기 칠 위. 유튜브 채널 리기 미기 티비. 리기 씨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최근 유튜브 구독자 수는 삼십오만 이천 명입니다. 김호중 팔 위. 유튜브 채널 김호중 공식 채널. 김호중 씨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삼십만 오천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장민호 구 위.
유튜브 채널 장민호. 장민호 씨는 잘생긴 트롯에서의 활동으로 또 한 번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유튜브 구독자는 이십칠만 팔천 명입니다. 주현미 십 위. 유튜브 채널 주현미 티비. 주현미 씨는 트로트계의 전설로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는 이십사만 육천 명으로 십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황민우 십일 위. 유튜브 채널 리틀싸의 황민우. 황민우 씨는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많은 주목을 받았고 현재 유튜브 구독자 수는 이십사만 오천 명입니다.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정서주 십이 위. 유튜브 채널 정서주 트로트 샛별. 정서주 씨는 복면가왕에서 웃음을 자아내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이십삼만 팔천 명으로 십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박서진 십삼 위. 유튜브 채널 박서진. 박서진 씨는 국민응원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이십일만 삼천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 십사 위. 유튜브 채널 설운도 티비. 설운도 씨는 현역 가왕투에서 스페셜 마스터로 활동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현재 십오만 삼천 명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김희재 십오 위. 유튜브 채널 김희재 희재. 김희재 씨는 최근 여객기 참사로 피해자 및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하며 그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십사만 육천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전유진 십육 위. 유튜브 채널 전유진 티비. 차세대 트로트 퀸으로 급부상한 전유진 씨는 솔직하고 발랄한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구독자는 십이만 육천 명으로 공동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황민호 십칠 위. 유튜브 채널 황민호. 황민호 씨는 미스터 트롯 시즌 삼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현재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십이만 육천 명으로 공동 십칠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한희재 십팔 위. 유튜브 채널 한희재. 한희재 씨는 미스터 트롯 시즌 삼에 출연하여 많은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현재 그의 유튜브 채널은 십일만 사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십팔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린님의 십구 위. 유튜브 채널 오피셜 린.
린님의 씨는 새 트로트 싱글 시네마 천국을 발표하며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현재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십일만 삼천 명입니다. 풍금 이십이 위. 유튜브 채널 가수 풍금티비. 풍금씨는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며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고향 울진에 기부금 오백만 원을 기탁하며 훈훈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독자는 십만 팔천 명입니다. 신미래 이십일 위. 유튜브 채널 신미래의. 신미래 씨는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귀호강을 선사하고 있으며 현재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십만 칠천 명입니다. 이십일 위에 오르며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황영웅 이십이 위. 유튜브 채널 황영웅 티비. 황영웅 씨는 제주항공 참사 피해자들에게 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구만 오천구백 명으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김다현 이십삼 위. 유튜브 채널 김다현 티비. 김다현 씨는 윤수일님의 히트곡 아파트를 재해석한 신곡 발표 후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는 구만 천오백 명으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영탁 이십사 위. 유튜브 채널 영탁스 클럽. 영탁 씨는 전국 투어 시즌 삼에 참여하며 각 공연에서 팬들의 뜨거운 감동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현재 팔만 칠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강혜원 이십오 위. 유튜브 채널 강혜원. 최근 신규 예능 프로그램 장바구니 시즌 이에 출연하며 관심을 모은 강혜원 씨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팔만 이천백 명으로 현재 이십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홍자 이십육 위. 유튜브 채널 홍자 옵서. 홍자 씨는 정통 트로트의 새로운 신곡 내가 사랑한 것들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오만 사천팔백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안성훈 이십칠 위. 유튜브 채널 안성훈 티비. 미스터 트롯 시즌 이에서 최종 일 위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힌 안성훈 씨는 최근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트로트 가왕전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오만 삼천육백 명의 구독자를 자랑합니다. 비니의 서양 이십팔 위. 유튜브 채널 빈에서 공식. 비니의 서양 씨는 이천이십사 년 트롯 챔피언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는 오만 이천사백 명으로 현재 이십팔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이십구 위. 유튜브 채널 송가인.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스타 송가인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신곡과 콘서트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현재 오만 사천 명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양재원 삼십 위. 유튜브 채널 양재원 티비. 양재원 씨는 최근 현역 가왕투에 참여하며 큰 주목을 받았고 본선 이 차전까지 진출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아쉽게도 일 위 팀만 살아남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방출 후보가 되어 손에 땀을 쥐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소통을 이어가며 구독자 수는 사만 칠천육백 명에 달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그들의 팬층을 잘 보여주는 지표로 앞으로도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